예배에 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개혁교회가 가지는 그 예배의 관점들, 우리가 이제 예배가 이제 무엇이냐, 또 어떻게 들으냐에 따라서 소위 말하는 이제 개혁교회와 뭐 그 당시로 치면은 이제 로마 카톨릭 또는 성공회 여러 모양의 신학적인 어떤 색깔들을 읽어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전통적으로 그 뭐 이제 분당이나 또는 경기도나 서울권에서 그 이제 미국의 이제 복음주의가 항상 이렇게 부흥 또는 이제 이렇게 주류로 있을 때 여러분 뭐 잘 아는 뭐 윌로우 크릭이라든지 또는 뭐 수정교회라든지 뭐 기타 이제 미국의 여러 교회 이제 들 수 있지만 이제 그런 교회들이 소위 말하는 이제 퍼포먼스 내지 이제 그 예배를 현대적인 어떤 의미의 예배를 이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관점 속에서 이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터 와그너라든지 뭐 이렇게 성장주의 관련된 학자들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그런 사람들이 주장했던 이 예배라고 하는 것은 이제 말하자면 현대적인 옷을 입혀서 이런 그 개혁교회가 가지고 있는 예배적 개념보다는 오늘 현대의 이제 청중들의 중심을 둔 청중들의 관심, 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관점 속에서 그 예배라고 하는 것이 과연 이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함께 이제 만나는 교통의 인격적인 사귐과 교제의 시간인데요. 뭐 이제 예를 들면 부르심, 또 올려드리고 찬양하는 이런 게 상호 이제 그 교환적인데요. 이제 이 하나님은 빠진 채 지금 현대 emergent church 같은 경우는 인간의 어떤 소비 또는 기호, 또 취향 이런 것들로 이제 많이 맞춰서 예배의 어떤 그런 그 예전, 포맷 이런 것들을 많이 했죠. 그래서 예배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제 공예배에 관련되어서 지금 하는 얘기예요. 예, 그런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그 일부러 이제 뭐 그 나이트 가서 드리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그런 모습들도 이제 있어 왔는데요. 자, 이게 이제 우리가 가지는 이제 개혁교회가 가지는 전통적인 예배의 관점과는 이제 달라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그 유럽 쪽에 이제 여행을 하거나 종교개혁 탐방이나 투어를 하게 되면 꼭 보셔야 할 게 뭐냐면, 뭐 우리 개념으로서의 성당, 사원, 교회 이 세 가지의 그 용어를 가지고 가서 봐야 해요. 제가 이제 어디 해외를 나가거나 꼭 가면 그 지역에 있는 예배당을 꼭 가봅니다. 예, 뭐 동방정교 아니면 또는 뭐 기타 여러 가지 이제 뭐 그 뭐 모스크도 갈 때도 있고 힌두교 사원에 갈 때도 있고요. 하여튼 다 가봐요. 가봐서 이제 왜냐면 거기서 드리는 예배와 그 있는 건물 자체가 메시지거든요. 메시지. 예, 그래서 그 개혁을 아주 강력하게 하면 할수록 예배당도 심플하고 예배 예전도 굉장히 심플해요. 근데 그렇지 못한 경우는 이제 예배당이 굉장히 화려하죠. 예, 그리고 또 굉장히 미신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갑니다. 그런 구분들을 해내야 되고요. 오늘날 우리가 이제 예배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이제 논의할 때 예배라고 하는 것, 주보에 있어서 예배 순서라든지 이런 것도 어떻게 논의할 것인가. 예. 지금 이제 우리는 어딜 매뉴얼로 삼죠? 다른 교회가 어떻게 하고 있는가를 보고 매뉴얼로 삼아요. 우리 매뉴얼은 뭐죠? 예배 모범. 예배 모범을 통해서 역사 전통적으로 어떻게 해왔는지를 보고 또 지금 있는 헌법 안에 예배 모범을 보고 매뉴얼을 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그 문제는 뭐냐면 당회원들이나 이걸 이제 예배 예전을 결정할 당회원들이나 또 의사결정을 하는 분들이 전혀 예배 모범을 공부해 본 적이 없어요. 그 예배라는 것에 대해서 무엇인가에 대한 정의에 대해서 배워본 적도 없고 또 어떻게 예배를 이제 말하자면 이제 디자인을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다른 교회 모범들이나 또는 다른 교회에서의 하는 것들은 많이 이제 보고요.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전부인 것으로 생각해요. 우리는 다르죠. 자, 보면 8장에 처음에 보면 자, 오늘 이 저자가 굉장히 중요한 우리는 왜 존재하는가, 존재 목적에 대해서 먼저 질문을 던지고 가요. 이유가 뭘까요? 예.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또는 대요리문답의 1문답이 뭐죠? 우리 존재 목적을 묻고 있죠. 근데 우리 존재 목적을 묻지만 결국은 궁극적으로 누가 나옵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즐거워하는 그 경배의 대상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궁극적인 권위는 바로 우리는 예배라고 하는 것은 모든 이 권위는 하나님 말씀인 성경에서 나와야 하고요. 우리의 신학, 우리의 목양, 우리 가르침 모든 우리 경건도 다 말씀의 근거예요. 그러니까 말씀과 예배라고 하는 제목을 붙인 이유가 뭘까요? 예배도 어디에 근거해야 된다고요? 말씀에 근거를 해야 됩니다. 자, 이거를 뭐라고 부릅니까? 규정적 원리. 예. 여기에 반대되는 개념이 보완적인 의미가 뭐예요? 대화의 원리. 규정적인 원리는 성경에 분명히 있는 근거되는 것들은 규정적 원리로 우리는 해야 된다는 거죠. 헌금 또는 뭐 말씀, 설교, 성례, 강복, 선언, 축도 이런 것들은 규정적 원리예요. 이런 요소들은 빠져서는 안 된다는 거죠. 대신에 이제 뭐 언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헌금 수전을 뭐 이렇게 주머니를 돌릴 것인가, 아니면 <clears throat> 그 헌금함을 사용할 것인가, 이런 문제들은 대화의 원리를 통해서 그 구성 요소 또는 청중들 시대적 상황 이런 것들을 보고 같이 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니 이제 우리가 여기에 관련된 말씀도 이제 칼빈과 루터도 이제 다른 시각들을 가진다고 했죠. 뭐 츠빙글리도 다 칼빈 같은 경우는 이제 좁게 성경에 있는 것만 하자. 루터 같은 경우는 성경에 하지 말라는 것 외에는 다 하자. 이런 주의예요. 예, 그런 그 스펙트럼이 있다. 뭐 여기까지는 말할 수는 없고, 그래서 말씀과 예배라고 하는 것들도 여기 이제 벨기에 신앙 고백을 통해서 예배하는 방법과 관련해서 모든 것이 담겨 있는 이 내용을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야 된다. 이렇게요. 그래서 여기 이제 지금 저자는 2계명을 강조하잖아요. 10계명에. 자, 1계명이 뭐예요? 이제 예배라는 관점으로 한번 보면 10계명을 1계명이 뭐죠? 예배의 대상. 2계명이 예배의 방법. 3계명이 뭐예요? 예배의 태도. 4계명이 바로 예배의 모범. 이거 지금 소요리 문답을 한 사람들은 지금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지금 우리 교육자들도 아마 안 듣고 있는 것 같은데 확인해서 공부를 하세요, 여러분. 그 헌법책 펴놓고 영상 그게 길지 않으니까 보셔서 정리를 해 놓으셔야 돼요. 지금 그 소요리 문답 같은 경우도 거의 대부분이 바로 10계명이나 주기도문 해설들이 엄청 거의 뭐 반 이상을 차지하는, 대교리 문답도 마찬가지. 여러분이 사도신경 10계명 주기도문을 해결하지 않고는 요리문답을 넘어설 수 없어요. 그리고 다른 문답을 확장시켜서 공부할 수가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셔야 되고요. 그래서 지금 이 2계명을 방법을 하면서 누구를 지금 둘 예를 들죠. 구약 성경에 누가 가인과 아벨과 나답과 아비후에 관련되어서 뭐 이 구체적인 내용들은 성경신학적으로 한번 정리해 보시고, 구약의 방법론을 두 인물을 들고 있고요. 이 신약 성경 같은 경우는 이제 나를 안식일에서 어떻게 이제 주일로 바뀌었는가에 대한 이 설명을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저자는. 예. 그래서 이런 예배 일에 관련되어서 이 내용들은 또 여러분 많은 그 내용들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 창조적인 구약적인 성격에서의 안식일은 첫째에서 여섯째까지, 뭐 여섯째가 이제 인간 창조의 절정이라고 보면 제7일에 쉬었죠, 하나님께서. 예, 하나님께서 너무 힘들어서 쉬었나요? 그게 아니라 창조의 완성이잖아요. 선하다, 다 되었다, 완성했다. 7일날 쉬고, 그 다음에 신약에 넘어오면 어떻게 되죠? 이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게 7일 지난 첫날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여서 초대교회가 이 일을 주일날 바로 지키게 되는 거죠. 그 상황이. 그래서 그 의미가 바로 이제 예배 일 자체가 그 창조에서 구약의 창조에 하나님 완성된 안식일의 개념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우리의 그 회복을 위한 새 창조의 개념으로 하게 되고요. 결국은 이 주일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 삶의 체계를 세워주는 뼈대다. 이 굉장히 중요한 그 하나의 그 텍스트의 워딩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주일을 지킨다 하는 이유, 또는 우리가 뭐 기억한다, 지킨다, 이 자체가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하나의 의무이고 순종인 것으로 우리는 그 인식을 하죠. 굉장히 말하자면 이제 어떤 율법적 규칙이 있고 거기 율법적 규칙을 우리는 지켜야 되는 그런 어떤 부정적인 이미지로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수많은 그 요리문답을 보게 되더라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웨스트민스터 요리문답이라든지 다른 요리문답이 항상 가지는 독특한 구조들이 있죠. 소요리문답의 구조는 뭐예요? 십계명을 다루거나 할 때 첫 번째는 이제 조문이 한 4개씩 나오잖아요. 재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같이 공부를 했었어야, 이제 같이 해놨었어야 되는데, <laughs> 이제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가 성경 그 텍스트 그대로 십계명이 나와요. 두 번째, 예, 요구, 필요, 해야 될 것. 세 번째가 금지, 네 번째가 지켜야 할 이유. 이런 식으로 4개씩 조문이 진행되어져 가요. 예. 근데 하이델베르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죠? 예, 그 조문 안에 요구와 금지와 지킬 것이 다 있고, 플러스 뭐가 돼요? 이걸 통해서 가지는 유익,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해석하시고 지금 적용하는 것들까지 나가요. 자, 하이델베르크가 먼저 지어졌어요? 아니면 웨스트민스터가 더 뒤에 지어졌죠? 하이델베르크가 더 먼저 지어졌잖아? 근데 하이델베르크니까 이렇게 뭉쳐져 있어. 그런데 이제 웨스트민스터 요리문답 같은 경우는 이제 각각 조문으로 떼놨죠. 그게 이제 특징일 수 있는 거죠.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교역자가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주일날 예배라는 이것도 시스템도 지금 다시 한번 우리가 좀 재고해 봐야 될 게, 우리 교역자들이 온전히 예배자가 될 수 있어야 되겠죠. 저는 이제 지금 생각은 예배라고 하는 것은 또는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우리를 지켜줘요. 주일날 내가 예배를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했다면, 예, 그럼 한 주 삶을 이제 뭐 이렇게 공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되겠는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1, 2, 3부 예배를 드리면 1부 예배 같은 경우는, 예, 교역자나 또는 중직자나 또는 교회에서 이제 하는 봉사자나 헌신자들이 그냥 예배 온전히 드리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봉사하지 않고.
예. 그리고 그 나머지는 이제 뭐 우리가 여기 들어가서 이제 봉사를 할 수 있으면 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먼저 예배자가 되고 그 예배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지켜지는 그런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 그 예배 모범을 보게 되면 안식일날, 주일날 무엇을 해야 되는 것과 안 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오늘날 시대적으로 이제 잘 뭐 맞지 않을 수도 있지만 확인을 해보시고, 그래서 예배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는 개혁주의 신학이라고 하는 그 관점 속에서 이렇게 해나갈 것인가. 주일학교도 마찬가지. 모든 게 다 공예배를 맞춰서 그 포맷이 같이 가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 예배를 통해서 오늘 우리의 그 신학과 메시지를 드러낼 수 있는 순서라 또는 그 여러 가지 방법론 안에서, 그래서 뭐 악기를 어떻게 배치해 놓는 것, 또 강대상에 무엇을 놓는 것. 나중에 가보면 그 개혁교회 그 강대상이나 이런 데는 높을까요? 낮을까요? 높아요. 예, 졸지 말고 들고 보아라. 또 말씀을 전하는 사람에 대해서 권위를 가져라. 이렇게 해서 대부분이 보면 이렇게 강대상이 높고 이렇게 타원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 세례반, 세례를 주는 세례반과 성찬대가 이렇게 강대상 바로 양옆에 이렇게 있습니다. 노회 지난번에 보니까 어떻게 세례 그 성례 그 찬을 강대상 위에 올려놓을 수 있느냐, 이렇게 해가지고 막 그 노회에서 이렇게 뭐 나와가지고 하는 게 있었다더라고요. 내가 이제 없을 때였는데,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소위 말하는 개혁교회 안에서의 이런 그 위치라든지 이런 것들도 이제 전혀 이해가 안 돼 있는, 그러니까 지금 아랫강단, 윗강단에 대한 그 개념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 성찬은 아랫강단에 놔야 되는데 어떻게 그 담임 목사가 말씀 전하는데 상을 거기다 차려놓느냐, 이런 개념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잘 숙지하고 공부해 놓으셔서, 예, 그 하실 때 또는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신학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정리를 할 때 잘 정리를 할 수 있길 바라고요. 자, 여기까지 예배 관련돼서 하겠고요. 여러분이 그